자, 우리가 답안 작성 요령까지 보고 어, 실제로 글도 한번 써봤는데 어, 그래도 그래도 뭔가 계속 부족하죠. 그래도 계속 조급한 마음이 남아있을 거예요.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해결하기 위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답안지에 정말 어떻게 써야 하는지 아, 그런 부분들을 좀 알려주는 강의가 바로 이 논술에 엠에스지를 뿌려랍니다. 좀 어, 제목이 독특하죠? 엠에스지. 일단은 뭐 그냥 의학적인 지식을 조금 가해서 얘기한다면 엠에스지는 몸에 해로운 게 아니에요. 예, 절대 해로운 게 아닙니다. 차라리 소금이 더 해롭지. 그렇게 치면. 아, 그럴 정도로 엠에스지는 뭔가 인체에 유해한 게 아니에요. 그냥 정말 그냥 감칠맛을 내는 그냥 하나의 향미를 내는 재료일 뿐입니다. 제가 뭐 엠에스지를 팔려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아, 논술에 엠에스지를 뿌려라 라는 이 문장을 오해하지 말아달라는 거예요. 어떻게 오해하지 말아달라는 거냐면 어, 이렇게 뭔가 이제 뭐 이렇게 되게 있어 보이는 표현이나 아, 그런 것들을 통해서 논술을 극복해라, 아, 이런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. 굉장히 정공법이에요. 하지만 아무리 천연재료로 만들었다 하더라도 사람들이 먹고 싶지 않게, 어, 즉 좀 맛없게 음식을 만들면 당연히 안 팔리겠죠. 그러니까 맛있는 음식을 만들자 이거야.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인데, 왜 굳이 엠에스지냐면 얘는 문장입니다. S는 수식이에요. G는 그래프입니다. 이거를 처음 만들 때 굉장히 얼떨결에 만들어졌던 기억이 나는데, 어, 논술에 정말 필요한 게 뭘까? 논술에 어, 글을 쓸 때 혹은 채점을 할 때 어, 뭘 많이 볼까 해서 정리된 게 이 세 개였고, 이걸 어떻게 축약할 수 있을까 했더니 엠에스지가 어, 나온 거죠. 절대 엠에스지를 먼저 생각하고 짜맞춘 건 아니에요. 어쨌든 그래서 이제 문장, 수식, 그래프 이 세 개를 꼭 잘 써줘야 된다. 아, 이제 채점하는 사람이 마음에 들게끔, 보고 싶게끔 어, 이런 것들을 잘 활용을 해줘야 된다, 이런 얘기인데, 어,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문장이에요. 그러니까 전체적인 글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그 사람의 논리를 엿볼 수 있게 하고, 어, 그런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문장을 잘 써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어, 이 문장부터 얘기를 할 거예요. 그래서 문장 어떻게 쓰는지, 수식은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은지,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야 되는지, 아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얘기를 해줄 겁니다. 자, 그럼 요거 다음 강의로 이제 문장을 어떻게 쓰는지부터 한번 같이 알아보죠.